안녕하세요. 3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이 절기상 춘분이군요. 춘분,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고 하는 춘분. 이제 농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겨울에는 두 끼만 먹었다 그래요. 아침과 저녁. 먹을 것이 없었으니까요. 또 해도 짧고 하니까 그렇게 해도 됐었나 봐요. 그러다가 오늘부터 이제 낮과 밤의 길이 해가 같아지니까 오늘부터 본격적인 일이 시작되잖아요. 해도 많이 길어졌고 1시간 반 정도 길어졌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점심을 먹고 하루 세 끼죠. 그리고 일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마 그러한 옛날에 어려운 시절에 그러한 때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오늘 춘분 이고요. 그래서 이제 점점점 해가 길어지겠죠. 활동하기가 좋은 계절입니다. 해도 길어지고 날씨도 따뜻해지고 우리의 건강도 더 향상되기를 바라고 믿음의 고도도 더 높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사도행전의 역사가 참 멋있어요. 또 이러한 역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도 나타나기를 저는 사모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만 처음과 끝은 같다고 했으니 이러한 역사를 하나님이 주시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수월하지 않겠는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초대교회 때 그 역사를 보면 물론 성령이 임했고 성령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제 제자들이 사도들이 되었고 모든 것이 확연히 다 달라졌죠. 그들의 가치관도 달라졌고요. 근데 핵심에 성령이 있지만 성령이 오셔서 사도들을 속에 역사하면서 나타난 것은 단순히 능력과 기사와 이적과 병 고치는 것과 이런 정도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기 위하여 병 고치는 일도 있었고요. 왜냐? 이게 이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다, 이것을 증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병 고친다든가 뭐 방언한다든가 능력이 나타난다든가 이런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역사를 유심히 보면 방언이 목적이 아니고 병 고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능력이나 귀신 쫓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의 수단이었고 진짜 목적은 뭐냐면 그러한 수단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게 하고 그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병 고치는 것은 수단이었어요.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였어요. 그들 속에 말씀이 파고 들어가게 만드는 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사도행전 6장 7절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얼마나 멋있는 거예요. 말씀이 왕성해진 거예요. 이게 진짜 부흥입니다. 사람들은 교회가 부흥했다 그러면은 100명 모이던 교회가 150명, 200명 되고 300명 되고 500명 되고 1000명 되고 이렇게 숫자가 늘어나는 것을 부흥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한 부분일 수는 있어요. 근데 진짜 부흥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는 거예요. 이게 부흥이에요. 말씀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결국 말씀이 왕성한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왕성하신 거예요. 말씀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예요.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예요. 그래서 말씀이 흥왕해지는 것이 진짜 축복이고 그것이 부흥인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역사하고 말씀이 증거되고 말씀이 전파되고 말씀이 흥왕하고 말씀이 왕성해지는 것, 이 역사를 사모해야 돼요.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아유, 우리 교회는 그동안 어려웠는데 목사님이 40일 금식 기도를 해가지고 말이에요. 500명이 되고 1000명이 되고, 물론 좋은 이 현상이죠. 좋은 현상이에요. 교회의 숫자가 늘어나고 일꾼들이 늘어나고, 그래서 헌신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저는 이것을 문제시하거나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아무리 병 고치는 역사가 있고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도 말씀이 흥왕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빈깡통이라는 이야기예요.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자는 거죠. 왜냐하면 마지막 때 귀신도 전도할 수 있어요. 사탄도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탄이나 귀신이나 마귀가 절대 하지 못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예언의 말씀을 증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분별은 뭐로 하느냐? 예언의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 약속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예요. 그게 잣대이고 기준인 겁니다. 그것만 있으면 그거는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인 겁니다. 근데 아무리 병 고치고 은사와 기적이 나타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예언의 말씀이 없고 약속이 없다면 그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귀신도 얼마든지 사탄도 얼마든지 귀신을 쫓아낼 수 있어요. 사탄도 얼마든지 병을 고칠 수 있어요. 말씀이 왕성해지는 거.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숫자가 더 심히 많아지는 거. 말씀에 의해서 제자의 숫자가 늘어나는 거. 이게 부흥이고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겁니다. 말씀 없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닌 거예요. 말씀 안에서 이루어져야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를 복종하니라. 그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에 예루살렘 주변의 제사장의 숫자가 한 3만 명 정도 됐다 그러죠. 예루살렘의 인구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뭐 그때 인구가 2000년 전에 얼마나 많은 인구가 있었겠어요. 지금이야 세계 인구가 70억이 넘지만 그때 당시에 세계 2000년 전에 세계 인구가 몇 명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예루살렘 근처에 제사장의 수가 3만 명이나 있었다는 것은요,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단 한 사람도 나서서 예수님의 행렬을 막고 예수님을 변호해 준 제사장들이 없었어요.
자기 목적을 가지고 살아갔던 것이고 종교인인 거죠. 종교인. 그냥 제사장이 직업이었던 거죠. 요즘 목회자가 직업이듯이 그 당시에 그랬던 거예요. 그 증거가 뭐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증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제사장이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것이 직업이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임박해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에만 해도 설교한다고 하는 목회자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과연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을 근거로 예언의 말씀을 증거하는 종들이 얼마나 되겠냐라는 거예요. 안타까운 사실이죠. 초대교회 때 제사장들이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제사장들이나 똑같은 거예요. 말하지 않아요. 알지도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사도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나서서 말씀을 증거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고 제자의 수가 많아지니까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사도들이 증거하는 도에 복종했다는 겁니다. 인정한 거죠. 아, 저 사도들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구나. 복종했으니까 인정한 거죠. 저는 매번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겁니다. 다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쓰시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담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러므로 말씀을 받아서 증거하는 자는 그 말씀이 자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우쭐하거나 교만하면 안 되고요. 쓰시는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자의 위치에서 그 일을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는 때가 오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